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집중할 기회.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게임 시작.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뒤는 나한테 맡겨.
내 옆에 있으면 줄게.
치료 실시.
어? 아, 왼쪽으로 하자, 왼쪽으로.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안녕.
네. 엄살 부리지 마.
아, 짜증나는데? 겐지? 야, 야타 보자, 야타 보자, 야타 보자, 야타 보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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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잠깐 눈이나
야타!
아, 나 왜 축구뛰냐?
얘들아! 야타 왜 있잖니?
나의 기다.
겐지하고 윈스턴님이 야타를 따줘야 되는데. 땄네요. 갑시다. 힐러 없어요.
넌 강해졌다. 돌격해!
나이스!
치료받아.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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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레킹볼, 레킹볼 잡어.
너의 뒤에 내가
잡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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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어.
난 깨우지 않았습니다, 맹세코.
정신병, 자, 야, 야, 잡을 수 있냐? 안 하네, 내가 잡아줄게. 윈스턴이 계속 가자. 나이스!
이게 도움이 될 거다.
가자! 잡아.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솜브라 잡아주면, 아, 괜찮아. 잡지 마. 야, 위에, 위에, 야, 위에, 위도우 공이야.
뭔 헤드를 저렇게 잘 때려.
위도우 공이야.
나의 기다.
때려라.
계속 치료해줄 테니.
아, 잠깐만, 뭐야. 아, 위도우 공 아직 안 끝났어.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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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저 이 층에 있다, 뒤에.
넌 내가 지킨다.
뒤에 이 층에.
여기 겐지 공, 겐지 공 차냐? 왜 아무도 없잖아.
아, 이거 heal pack 해킹 못 막았다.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뛴다.
위도우님, 위도우님.
오른쪽 이 층으로.
치료제 투여했다.
Apagando las luces.
엄살 부리지 마.
하나 공, 야, 우리 차례야, 우리 차례야, 우리 차례야.
전투가 끝나면 그때 궁극기가 준비됐다.
야, 나 이거 초월 빼야 되는, 초월 빼줘야, 초월 어떻게 빼지, 이거? 초월 빼야 되는데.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초월 뺄래, 우리가? 윈스턴님, 초월 빼보자. 야, 정신병 잡어. 정신병 필, 정신병 필. 응, 정신병 컷.
التكرار يعلم الشطار.
윈스턴님 빼봐.
알아. 계속 치료해 줄 테니.
뽕겐지 가자, 이제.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어.
치료 개시.
이거 어딨냐? 이거 못 나왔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너의 뒤엔 내가
난 해킹, 해킹, 뒤에.
게일 더머홀.
이어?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다시 가자. 우리 다 왔지, 이제.
사 딜 원이래, 이거.
이제 괜찮을 거야.
나, 위, 나 또 뒤야, 또 뒤야. 저희 쟤 또 뒤야. 가자, 이제 뽕겐지 언제 갈 거야?
잠깐만 아프면 돼.
가자, 이제.
넌 강해졌다. 돌격해! 다시 교전에 돌입.
할만하냐? 진짜 할만하거든, 이제. 야, 겐지 필이야, 겐지 필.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돼.
님들아, 거점 봐야 돼, 거점! 뭐하는 거 거점 봐야지.
Apagando las luces.
넌 내가 지킨다.
겐지 딱 필, 제발!
계속 치료해줄게.
사 딜 하라니까? 거기 딜러해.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이거 시, 실력 없어.
가보자.
치료제 투여했다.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야, 레킹도 피! 레킹도 피, 레킹 피, 레킹 피, 레킹 피, 레킹 피. 아, 야, 뭐야.
가까이 오시겠다.
이거 못 잡으면 되네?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일단은, 한명 컷이요. 할만해요.
치료제 투여했다.
솜브라 컷이요. 진짜 할만해요.
치료 실시. 궁극기가 준비됐다.
리퍼 저기 있냐? 리퍼 컷이요. 진짜 할만해요. 다 해놨어요.
넌 강해졌다. 돌격!
더 이상 더 해줄 수가 없어요. 겐지 잡아요. 아, 나, 나. 리퍼 뭐야, 너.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어, 뭐야. Thank you. 응, 들어가고.
다시 교전에 돌입해.
응, 들어가고, 응, 들어가고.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나이스라고 하기에도 그렇다, 좀. 리퍼는
점수 이 대 영.
로드가 딱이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냥 정통 개싸움인데? 이거 원일 루시오 놓고 그냥 하자. 네. 그냥 이게 다음 이거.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나는 heal pack 찾아. 아, 솜브라 때문에 근데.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어, 우리 초화 남았네. 사십삼 초 정도 남았네.
위도 서열 정리 좀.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뭐가? 누구야?
또 혹사 날렸는데? 뭐야? 어디 갔노? 바스 나왔는데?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와, 대가리 날라갈 뻔했는데? 뭐야, 나이스. 야, 둠피 잡아, 둠피 잡아.
나이기다.
뭐야, 어디 갔어? 아, 뭐야. 충전에 쌌는데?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뭐하지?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제게
게임할 생각 없는데? 얘들아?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아, 뭐야. 잠깐만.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아, 그래, 괜히 썼어. 아, 씨.
네.
어디, 어디, 말 좀 해줘. 갈게.
나는 뭐
아, 미안. 나 거기까지 못 간다.
엄살 부리지 마.
그냥
응,
아무도
깼는데?
들어가.
내게서 숨지 못해.
어, 바스티온 물어볼까? 바스티온?
뭐야, 오리사야 저거?
시오나 안녕?
바스구나.
바스티온아. 아, 잠깐만, 나 후드기 맞는데? 잠깐만. 오, 나이스 리퍼. 좋아. 좋아! 아, 누구랑 한번 패볼까?
치료받아.
지금 뭐해? 뭐해?
그 형님 보러 감.
안기무띠? 안기무띠?
올라오면 죽임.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또 궁이요, 님들아. 머리 조심하세요. 어이구, 무서워라. 어이구, 위도 무서워. 어, 뭐야. 어, 뭐야.
아 뭐야, 야 바스 뭔데 이거?
겐지 컷이요?
네.
바스 개빡치네.
어, 바스티온 뭐야, 왜 이렇게 아파?
뒤는 나한테 맡.
저 깨, 잡아야지 저거.
야, 두 명 컷! 나이스, 위도 뭐야?
아하하, 뭐지?
에?
아,
아, 위도 형, 너무 많이 하지 마. 네.
괜찮아.
일단 맥클 반피 만들어놨거든?
위도 정면임.
고통이 밀려올 거다.
남은 시간 아무도 내게서 숨지.
아, 잠깐만, 잠깐만.
Apagando las luces.
아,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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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저.
필요했다.
어.
나 불붙었.
잘 가요.
뭐야, 개꿀인데? 아, 겐지 온다, 아나야. 아, 내 건데. 아, 내가 잡을 수 있었는데.
다가 아닐.
까비.
잠이 오지?
네.
날 믿어.
아, 맥클 잡으러 갈래?
시간 Personne ne cherche pas mon
뭐야. 얘 뭐해? 얘 게임을 안 해.